안녕.
저것 좀 커버 좀. 저, 저, 저. 유후. 우리 듀 선생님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세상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잠을 안 잔 지 오래돼서 피곤한 상태인데 방 안에 있, 좀 아까 한번 데려나와서 이렇게 밖을 보여줬는데 방 안에 있으면은 엄청 칭얼대고 밖에 내놔서 여기다 이렇게 세상 구경하게 놔두면은 울음을 멈추는 특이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손으로 안아줘도 계속 칭얼대는 그런 상태인데 날이 살짝 지금 덥진 않거든요. 긴팔 입어도 되는 날씨긴 한데 서늘해서 나는 감기 걸릴까봐 걱정인데 듀 선생님은 그냥 마음 편히 세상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듀 선생님 세상 구경 재밌어요? 뭔가 뭔가 반짝반짝한 것들이 펼쳐져요?
이제 막 아빠 엄마가 안아준다 그래도 싫어요? 세상 구경하는 게 재밌어요? 근데 그래도 여기가 찻길에서 가깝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 예전 봄 날씨 같으면은 막 황사 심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태어난 지 생후 이십오 일인 아기를 이렇게 밖에 내놓기는 좀 무서웠을 것 같은데, 여기는 그래 미국은 확실히 공기는 확실히 공기는 좋아요. 공기는 좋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내놓는데도 부담이 없네요. 근데 또 이게 저는 부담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애기들 많이 키워보신 분들께서는 뭐 그러는 게 아니라고 하실지도 모르겠어요. 뭐 어쩌겠습니까? 저는 처음 키워보는데. 지금 밖이 그렇게 따뜻하지가 않아서 데리고 들어가서 놔두고 싶은데 지금 거의 지금 처음 하는, 오늘 진짜 처음 나와서 이렇게 햇빛 비치는 데를 보고 있는데 처음 하는 세상 구경에 꽂혀서 방 안으로 들어가면은 잘 때까지 칭얼댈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긴 합니다. 지 선생님 세상 구경 재밌어요? 재밌으세요? 선생님? 배고프진 않을 거예요. 밥 먹인 지 좀 돼가지고. 자, 밥 먹인 지 그렇게 오래 안 돼서. 그리고 살짝살짝 에, 으 이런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디 아빠를 외칠 날도 멀지 않았어. 빨리 한글도 깨우치고 영어도 깨우치고 아빠랑 같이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날이 오길 기원합니다. 지 선생님, 지 선생님, 배불뚝이.